요즘 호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으로 가자.
아, 그러면은 저기 홍삼 게임을 한번.
아, 홍삼.
자, 그럼 잠깐만요.
갑자기 게임을
맛있게 하는 맛?
잘 짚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짚어?
자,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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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천천히 일단 진행을 해볼게요. 천천히. 오, 육, 칠.
천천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홍삼.
준영이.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 이렇게 되면 준영이 졌죠.
준영이.
그러니까 자기가 누가 고르고 있는지도 봐야 돼요.
찍으면서
네.
자, 여기서 그러니까 두 번 걸린 사람이 벌칙을 하는 걸로.
일어나도 되고요.
벌칙 뭐 할까? 딱 두 판만?
어.
오케이. 애교로 가자, 애교.
벌칙은 캐럿들
두 번 걸린 사람.
그러니까 그러니까 두 번, 그러니까 누적으로 두 번 걸린 사람.
모닝콜 하겠습니다. 어, 캐럿들 모닝콜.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실수하면 스물여섯 번 할 수 있겠네요.
그 정도는 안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그러니까 한 판 마지막 한 판 연습판 하고 단판 하고 게임 끝내는
그래, 저 연습한 연습판
연습.
네.
연습 practice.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본 게임 본 게임 본 게임 본 게임.
본 게임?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뭐야 뭐야 뭐야.
멈췄어, 민규 씨 당첨!
뭐야 뭐야. 너 왜 두 명 찍어? 너 왜 두 명 찍어? 너 헷갈리게 했잖아.
나 순간이 했어.
너 찍으면서
아니야, 지금 지금 두 명 한 개 나왔어 지금.
어, 너 나왔어.
순간이 하고 원우 안 했어.
그러니까 그렇게 근데 아싸 너 원우 형 안 했어 이렇게 하고 어, 어, 두 명.
아싸 너 원우 안 했어.
해방을 줬어요. 헷갈리게 했어. 나와.
오, 오, 육, 칠, 칠.
칠, 칠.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아싸 너!
아니 내가 보는 했어.
아, 이거 이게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야.
얘가 널 찍었어.
와, 나 좀 무섭다. 내 목소리로
나도 고마워요. 안녕.
마지막 부탁해요.
Good night. 잘자. 晚安. 어, 좋은 꿈, 어, 꿈에서 세븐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아침 일어났을 때 귀신 꿈꿔도 얘기하지 말고 세븐틴 꿈꿨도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laughs> 세븐틴 꿈꿨도.
캐럿들 일어날 시간이에요. 빨리
아직도 안 끝났어?
빨리 일어나! 일어나!
조금만 더 잘래?
조금. <laughs> 일어나! 뭐야? 일어나!
안녕.
Good morning.
자주 올게요.
음.